자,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 이번에 해볼 게임은 히어로 랜드라는 게임이고요. 이거는 이제 주변 지인도 추천을 하고 시청자도 되게 추천을 하더라고. 이게 뭐 되게 재밌다고는 하는데 RPG 뭐 이런 거 같더라고요. 정확히 모르겠고 일단 해보면서 배워봅시다. 그럼 플레이 게임. 드디어 오셨군요. 우리 지금 출발해요. 나 왜 이렇게 돼지처럼 생겼지? 이거 돼지코 아니야? 이동. 채집으로 전환. 이게 채집하는 거야? 아, Q. 아니 왜 도끼가 아니야? 게임 시작부터 좀 불편한데? 이게 인기 있는 게임이라고? 좀 약해진 것 같아요. 사용해서 HP로 회복했어요. 아, 한 것도 없는데? 모닥불. 이걸 설치. 자신의 HP를 최대로 올리서. 아, 모닥불 근처에 있으면 회복을 해주나봐? 내 거점인가 그러면 저기가? 보물상자 하나 발견. 무기를 사용해 열어보세요. 상자 공격. 무기 1번. 오, 포세이돈 무기. 뭐야, 뭐 좋아 보이는데? 약간 보라색인 거 보니까? 에픽 이거 이런 건가? 공격해봐. 오, 오. 조심! 몬스터가 나타났습니다. 무기를 처치하세요. 일반 공격, 무기 스킬 발동, 우클릭. 오, 야, 롤의 남인데? 남이 궁극기인데? 몬스터 반지. 몬스터 보스 데미지 15% 증가. 좋아요. 데미지 증가? 이런 거 너무 좋고. 더 강한 몬스터가 나타났습니다. 야, 안녕히 계세요. 야, 쟤는 안 돼. 나 방금 막 멧돼지 잡았는데, 야, 저걸 어떻게 잡아? 어? 바다 지렁이. 이게 지렁이야? 와, 오, 나 좀 센 듯? 나 좀 센 듯? 야, 그리고 범위 넓다. 검은 피 몇 달까? 어? 검도 나쁘지 않게 따는데? 야, 평타는 그냥 쌍검으로 때리는 게 훨씬 좋은데? 공속이 빨라서. F 영웅 스킬. 와. 와, 내가 롤은 안 하지만 왜 자꾸 판테온 이런 게 생각나지? 대화. 축하합니다, 용사님. 진정한 여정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시작된대요? 진짜 시작이네? 초보자 가이드. 그렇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히어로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하여. 이 마을 주변은 매우 위험한 곳이야. 살아 돌아올 용사를 본지 한 몇 년 뒤에 떠라. 내가 내준 숙제를 실력부터 키워봐라. 라고 하네요. 열리라는 벌목꾼. 나무 채집? 나무 채집 어디서 합니까? 아니, 그 뭐지? 그 리니지처럼 막 그냥 나갔다 하면 막 그 죽이는 거, 죽임 당하는 거 아니야? 오씨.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야, 나 저곳을 지나가서 나무를 캐라고? 저곳을 나가서 나무를 캐오라고? 아니지, 안 때리겠지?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위험해. HP가 너무 낮아요. 어서 도망가세요. 아, 와, 뭐야. 나 이거 눌렀거든? 얘가 이동시켜준 건가? 공주가? 아니, 나무를 어디서 캐? 나무가 어딨어? 이거잖아. 됐다. <laughs> 아니, 초보 서버라며. 근데 이렇게 시작의 마을부터, 아니, 태초 마을부터 이렇게 날 죽일 수가 있는 거야? 죽여도 되는 거야? 이 싸가지 없는 녀석들아? 게임 이거 뉴비한테 너무 야박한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잠 미션이나 하자. 다른 거 보고, 나중에 보고 미션부터 좀 하고 그 다음에 좀 질릴 때쯤 그때 한번 천천히 둘러보자. 장비 하나 제작. 제작이 아니라 장착이었니? 아, 장착이었구나. <laughs> 이걸 어떻게 보면 제작으로 보지? 안경 좀 껴야 되나 이제? 좋아, 했고요. 양 한 마리, 양 처치. 양 처치 한 3마리 잡고 그 다음에 모닥불로 HP 회복 500. 양 잡고 회복하면 되겠네. 좋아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맛있죠. <laughs> 얘 뭐야? 얘 뭐야? 야, 좋아 보이는 거 줬다? 오, 게이드. 얘 뼈고보다 상위 호환이야. Thank you. 저 인사했어요. 가자. 쟤는 착한 애야. 나 안 죽일 거야. 좋은 거 줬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좋은 걸 줬어요. 양 여기 있었구나. 아, 양이 여기 있었구나. 야, 좀 너 뒤져라. 니 찾으려고 내가 죽을 고비를 3번이나 넘겼다. 3번이나. 진짜 양. 여기 있다. 여기 다 모여있네. 다 잡으면 되겠다. 그리고 나 피 좀 따라야 돼. 잠깐만, 이거 일단 설치하고. 야, 여기서 싸우면, 내 거점에서 싸우면 이거 무한으로 계속 되는 거 아니야? 힐이? 좋은데? 야, 때려봐. 와, 회복 다 했네. 회복 다 했네. 좋아요. 체력 부족? 스태미나가 있어, 이 게임? 아니, 세상에. <laughs> 스태미나가 있어? 게임 진짜 내 스타일 아닌데? 여기서 바꾸는 거구나. 국왕 얘가 제일 좋나? 아니, 야, 이거 얻었는데 돈 내야 돼? 개 너무하네. 군대 한 명과 로얄 궁수 한 명을 소환. 30초 동안 존재하고 레벨에 연관됩니다. 아, 뭐가 할까? 일단 국왕 해보자. 어차피 돈 다 되니까 국왕 해봅시다. 내가 집 짓고 이렇게 사는 거야 설마? 여기서 뭐 이런 건물들이 있는 거 보니까. 어? 각인가? 야, 해보자. 가라, 쫄따구들. 와, 퍽! 돌진하네?
잡을 수 있다. 야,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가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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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가능해. 아, 나무 필요해? 아, 얘들아, 야, 버텨봐. 나무 좀 캐올게. 됐다. 아, 야, 150개야? 야, 버텨봐. <laughs> 버텨봐. 나 힐 좀 하고. 어딨어, 얘? 야, 덤벼. 덤벼. 아, 퍽. 아, 모닥불. 모닥불. 모닥불 지켜. 절대 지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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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잡는다. 가능해. 가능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족밥이야. 그렇지. 아, 별거 없네. 아, 족밥이네. 야, 나 되게 좋아 보이는 거 얻었다? 이 전설인가? 415. 스킬도 있어. 추격 날개 8개 소환시켜 범위 내 타깃을 자동으로 추격하며. 어쨌거나 좋다는 거지? 와우. 생긴 거 봐. 때려볼까? 621 크리. 와. 야, 보스만 잡자. 야, 보스 잡는 게 개이득이다. 야, 한 번에 50이 됐어. 어, 깜짝아. 어, 깜짝아. 야, 쟤는 안 돼. 쟤는 안 돼. 야, 쟤는 진짜 안 될 것 같다. 야, 아까 적어도 보스는 이 쫄따구처럼 이런 데 피가 있었지. 쟤는 <laughs> 가방 없어. 얘 만만한 얘나 좀 잡다가 오지마, 오지마. 얘나 좀 잡다가 스펙 up을 좀 하고 그러자고요. 스피드 증가. 좋아요. 나도 이제 이속이 좀 빨라졌어. 야, 이제 모닥불 설치 안 해도 돼. 그냥 잡아. 그냥 잡아. 진짜 족밥 됐어, 얘. 너무 좋아. 너무 강해졌어. 좋아요. 뭐 또 좋아 보이는 거 얻었어요, 많이. 야, 스킬이 진짜 전부네. 스킬 너무 좋은데? 쟤 뭐야? 쟤 뭐야? 쟤 보스 잡는다. 좋아요. 아, 근데 전설이 나 진짜 운이 좋았나봐. 전설 진짜 안 뜨는데? 야, 이거 막타 가능하냐? 막타 가능하냐? <laughs> 막타 먹는 거 가능? 가능한가? 아, 왜? <laughs> 야, 이 파티 있잖아, 그러고 보니. 야, 쟤 어딨냐, 쟤. 파티 빚어서 같이 싸우면 안 되나? 아, 먹어볼까? 쟤네도 나 죽였잖아. 어? 쟤네도 나 죽였잖아. 난 안 돼? 나도 해도 되잖아. 이런 플레이 해도 되잖아. 나도 당한 게 있는데. 어? 근데 내 딜이 박히긴 할까? 한 대만 때려보자, 한 대만. 스킬 한 대만 때려보자. 내 딜 박히는지. 어? 야, 쟤보다 센데? 수녀보다 센데? 평타라서 그런가, 수녀는? 딱, 지금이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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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튀어! <laughs> 튀어!
완벽했어. 완벽했어. 너무 좋았어. 야, 나도 한 30번 했다. 솔직히 먹어도 된다. 먹을 자격 있다 얘들아. 어? 4성짜리 건물 소모 15%, 아 12%. 너무 필요없는데 60이나 하네요 공격력이. 그럼 이거 끼죠. 이거 전설 먹었네. 얼음방망이. 얼음방망이를 발사하여 데미지 509점을 입힙니다. 12초간 지속되면 구역 내 타깃에서 스피드를 감소시킵니다. 좋은데? <laughs> 아, 더럽다니. 야, 근데 원래 이 게임이 이렇게 하라고 만든 거 아니야? 나는 아주 잘 즐기고 있는 거라고, 이 정도면 이 게임을. 일단 전직 바꿉시다. 다른 것도 써봐야지. 아, 그리고 얘네 1성, 2성 어떻게 올려? 뭐 나중에 알아보고 가자. 돌이랑 철을 하나도 안 돼. 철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 있다. 덤벼 이 새끼야. 아, 자동으로 내려주네. 좋아. 좋아, 좋아. 자, 검 스킬 쓰고. 자, 이거 방망이 스킬 쓰고. 좋아, 좋아. 아, 너무 잘하잖아. 화살 얻었다. 아폴로의 분노의 활, 만발의 화염. 대규모 범위의 화염 화살 10개를 발사하여 타깃에게 데미지를 입힘. 톡, 톡, 톡. 공속 나쁘지 않은데? 아, 이렇게 제꿀 모양으로. 활 공속 나쁘지 않아? 이러면 쌍검보다 이게 낫지? 고약한 냄새. 버섯이 어디 있을까? 버섯은 거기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여기 있다. 찾았다 이 싸가지 없는 녀석. 얘도 보스 같은 건가? 식물이면 태워버려야지. 뭐가 진짜야? <laughs> 나 스킬 써주고 일단. 나 스킬 다 써주고요. 나도 스킬 쓰고 내 고유 스킬도 쓰고. 얘다. 그렇지. 항아리가 AI 믿을 게 못 되네. 자, 스킬로 빵 다 때려주고, 조졌고. 빨리 튀어가. <laughs> 빨리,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내 메모드 신발 빨리 달려. 야, 빠르다 뭔가? 부활하자마자 뭐 달리면 좀 빠른가? 빨리, 빨리 달려. 내 신발. 야, 내 날개검. 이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내 날개검. 약간 폭죽 같은 거 한번 잡아볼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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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응, 느려, 응, 느려, 응, 느려, 응, 느려. <laughs> 느려, 느려. 이렇게 맞춰야지. 예측사실 해야지, 친구야. 어? 그 레벨만 높다고 다가 아니여. 어? 이 실력이 없어. 피지컬이지. 피지컬이 단데 게임은 말이야. 어? 이렇게 나 좀 잘해야지.
그렇지, 안 맞았죠? 좋아요. 느려. 응, 느려. 응, 느려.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laughs> 피했죠? 뺐죠? 레벨이 나보다 2배나 높으니까 나한테 쫄았어요. 그냥 뺐죠? 보스 때문에 뺀 건가? 오, 이 자식 이거 예측 사실 잘하는구만. 역시 AI야? 보스 나왔다. 야, 나랑 놀자. <laughs> 저기 있지 말고 나랑 놀자. 아, 피차네. 돌아가면 피차네. 아이고야, 피채지 마. 아이고야, 천식차. 아, 됐다. 가라. 아니다. 야. 깜짝아. <laughs> 어우, 야, 쟤네 저런 무기가 있었어? 어휴, 아프네. 나 좀 애들 좀 괴롭힐까 했는데, 야, 무기 차이가 엄청나다. 그만하자. 자, 그러면 뭐 히어로 랜드 어쩌고였고요. 끝내자. 이게 뭐 정확히는 아직 뭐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뭐 재미있었다고 합시다. 예. 자, 그럼 극바.